청주시 미호강 파크 골프장. 네, 오늘 2월 28일이고요. 2025년도 2월 28일이고 내일부터는 여기가 휴장이어서 오늘 <laughs> 작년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여기 영상이 하나도 제대로 찍히지가 못한 게 워낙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고 해서 네, 오늘은 마음 먹고 부지런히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A코스의 1번 워낙에 저쪽에 이제 홀컵 주변이 포대그린이어서 슬라이스도 많이 나고 오비도 많이 나는 곳인데 잘 쳐보도록. A코스의 1번 파3 42m입니다. 잘 쳐볼게요. 엄청 잘 굴른다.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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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처음에 A코스부터 이렇게 오비를 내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많이 갔다.
오비요. 너무 가까이.
대회가 아니어서 OBT가 이쪽에 여기서 다시. 엄청 땅이 얼어서 잘 굴러요. 그만. 네, 엄청 못 치고 있다는. 여기는 이렇게 드는 데가, 공 드는 데가 있어서 편하고요. 뒤에 사람이 있어서. 미호강, 청주 미호강 파크골프장. 네, 파3고요. A코스의 2번 47m. 아, A코스에서 오비를 냈기 때문에, 1번에서 오비를 냈기 때문에 좀 더 살살. 이쪽은 약간 우측으로 치셔야 안으로 좀 들어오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간은 오전 7시 한 20분 됐나? 그렇기 때문에 세컨 올라가라.
3타입니다. 3타. 타! 자, 청주 미호강 파크골프장 A코스의 3번이고요. 여기는 지금 파4예요. 70m인데 저기 앞에 보시면 언덕을 만들어 놨는데 그 뒤에가 굉장히 잘 구르는 라인이고 저 가운데 사이로 땅콩처럼 생긴 곳에 가운데로 잘 가야 되는데 항상 늘 잘 치고 싶은데 저는 여기 구장이 제일 많이 오는데도 <laughs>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잘 쳐볼게요. 70m인데 70m 다 치면 100% 오비가 나기 때문에 지금 또 1번, 2번 돌아보니까 너무 잘 굴러서 조금 더 살살 60만 보고 올라가라. 오! 뭐가 여기 지금 view 보시면은 청주 여기 미호강 파크골프장이 view가 엄청 멋있어요. 특히 여름에 제가 시작했을 때는 이 view를 보려고 아침 저녁으로 막 오고 싶은 곳, 가서 공치고 싶은 곳. 미호강 파크골프장은 view 맛집. 여기 뒤에가 오비스가 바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언덕만 살짝 넘긴다는 생각으로 짠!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쪽에서 보면은 내가 못 치는 게 바로 보일 텐데 왜 이렇게 잘 못 치는 거지? 4타. Not bad. 자, 미호강 파크골프장 A코스의 4번 파3고요. 52m인데 엄청 잘 굴르고 <laughs> 여기 오비 대잔치를 지금 제가 잘 내는 곳, 오비 천국인. 여기는 깃대를 바로 보고 치시면 똑바로만 나가면 되는데, 아, 나무가 살려줬어요. 나무.
여기서 평상복도 2급 자격 시험을 보는 곳이기도 한 곳이라 깃대가 물론 움직이긴 하지만 잘 서둘 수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오랜만에 나왔더니 더 못 치네. 아, 더 못 친다는 게 빵이다. <laughs> 이만하면 됐지 뭐? <laughs> 네, 앞에 계신 분이 왼손으로 왼팔로.
아, 그러네.
A코스의 5번 파3고요. 50m고, 그리고 여기는 진짜로 저희가 이거 우측으로 공을 보내야 흘러요. 정말 여기는 여기서부터 저기 이제 넘어가는 데까지는 A코스는 거의 오른쪽으로 치셔야 됩니다. 잘 쳐볼게요. 50m. 하체 꾹 잡고 펑펑펑펑펑. 나 홀인원인 줄 알았잖아. <laughs> 나 세상에. 지금 멀리서 보기에는 굉장히 가까워 보이지만 또 가보면 또 이만큼 떨어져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 하늘이 도와주는 거죠. 하늘 진짜 맛있어. 안 돼! 그만! 하나. 어머나! 여기서 이렇게 타네. 네.
청주 미호강 파크골프장, 네, A코스의 6번이고요. 파4입니다. 60m인데 여기도 물론 마찬가지로 지금 오비 말뚝이 가운데에 깃대가 있기는 하나 그래도 우리가 약간 살짝 우측은 보고 치셔야 되거든요. 우측으로, 네, 60m인데 60m 다 치시면 떼굴떼굴 잘 굴러서 50m만 중앙 우측으로 친다 했잖아요. 와, 이게 공이 중앙으로 가면 옆으로 흘러서 저처럼 이렇게 좌측으로 확 구르기 때문에 그래도 오비는 아닌 듯? 겨우겨우 살은 것 같아요. <laughs> 세이프. 살았습니다. 여기서는 하얀 말뚝이기 때문에 그냥 가로질러서 깃대 방향으로 치셔도 되는데, 여기가 만약에 빨간 막대면 얘를 앞으로 꺼내서 이제 이쪽으로 빨간 막대 그냥 지나가면은 또 오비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한 타를 더 쳐야 되는 상황인데 얘는 이제 하얀색 말뚝이어서 네, 저는 그냥 바로 가로질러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슈! 굴러요? 안 굴러요? 자, 미호강 파크골프장 A코스의 5번이고요. 네. A코스의 7번. 파5인데. 파5예요. 롱홀. 139m인데요. 여기도 물론 마찬가지로 우측으로 치셔야, 네, 다 이게 흐르게 되는데, 이제 저기 또 좌측에는 바로 오비 말뚝이 있어서 특히나 정말 떼굴떼굴 잘 굴러서 오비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더 신경을 쓰셔서 우측으로 치셔야 합니다.
롱홀일 때 긴장하지 않고 상체에 힘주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어드레스 잡을 때 하체 꾹 누르고 무릎이 일자로 딱 그대로 내려갈 수 있도록 어드레스를 잡으셔야 돼요. 하체를 잡으셔야 됩니다. 저는 공을 살짝 띄울 거라서 공을 조금 더 왼쪽 발에 두고 칠 거예요. 아! 말하다가 하체를 놓쳤어. 그래도 잘 갔다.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뭐. 너무, 너무 이렇게 중앙으로 치거나 좌측으로 쳐서 오비가 나는 것보다 오비를 나서 이제 한타를 두 벌타가 되잖아요. 오비가 두 벌타잖아요. 그러면 기분이 상당히 언짢아. <laughs> 저기 이제 저기 선부터 오비 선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하얀 말뚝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더 우측으로 치는 하체 잡고 다시 우측으로 친다고 해서 내가 또 좌측으로 치는 도망가야 돼.
오비.
내가 오비를 내지 맙시다라고 언짢다고 했는데 내가 세컨 오비를 더 티샷의 오비보다 더 기분 나빠. <laughs> 세컨 오비를. 에이. 세컨 오비를 냈기 때문에 언짢은 기분은 빨리 잊어버리고 다시. 와, 얼음 같다. 아, 얼었어, 얼었어. 여기로 치고 보고 쳤어야 되는데, 그죠?
아, 힘들다. 청주 미호강 파크골프장 A코스의 8번. 네, 파4고요. 73m인데 좀 전에 미리 또 제대로 라인을 못 보고서는 쳤더니 또 한타를 더 먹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자, 여기서는 저기 우측에 바로 오비말뚝이기 때문에 정말 똑바로 저 옆에 구장은 장애인 구장이거든요. 저 옆에 있는 저 노란색 깃발을 보고 칠 건데, 그러다 보면은 이 언덕에 약간 언덕의 중앙에서 약간 살짝 우측 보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보고 치고 그렇게 보내고 싶은데 이게 또 공이 내 맘 같아야 말이지. 73m 잘 치고 싶습니다. 넘어가야지. 넘어가자. 오히려 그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넘어가서 가보면 오비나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오히려 조금 더 보이는 곳에. 자, 여기서는 보시면은 깃대가 가운데 있고 언덕만 살짝 넘겨야 살짝 쳐야 되겠다. 와우, 엄청 살살 쳤는데. 그쵸? 오케이. 자, 벌써 A코스의 마지막 9번입니다. 파4고요. 65m인데 여기는 정말 이제부터는 9번 여기서부터는 약간 좌측으로 A코스의 정말 처음이자 <laughs> 마지막 홀, 처음이자 마지막 좌측 보고 쳐야 되는 홀. 그래서 스탠스 자체 여기 정말 티 박스에 속지 말자라고 이 티 박스대로라면 이렇게 치셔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 치시면 옆으로 정말 슬라이스 나서 오비 확률이 높으니까 이거를 약간 틀어서, 네, 저 파란색 B코스의 깃대를 보고 치시는 게 더 안전하시고, 그렇게 가면 공이 굴러서 깃대 쪽으로 가는데 네, 그 라인을 잘 보시고 치면 슬라이스나 오비 확률이 적으니까요. 65m이기 때문에 약간 저는 어드레스를 네, 좌측을 보고 살짝 꾹. 오케이. 네. 오늘이 마지막 날이어서 너무 좀 아쉽지만 네, 좀 잔디 보호를 위해서 한 달 정도의 휴장기를 가지고 다시 이제 만날 때는, 구장에서 만날 때는 파릇파릇하게 뒤에 바로 OBT가 짧게 있기 때문에 살짝 하셔야 되거든요. 아, green tee, green tee? 그린. Green tee는 왜 내가 딸판지 먹고 싶은 거야? 자, 그린 위에서는 엄청 또 잘 굴르니까. 오케이. Nice.